엄마?
어머, 잘 안 돼? 우와, 박수.
마미, 빠삐, 빠삐.
토마토. 어. 어. 칼 넣는 거 배웠어? 근데 왜 이렇게 부들부들 떨어? 어? 또? 또 해보고 싶어? 수박? 자. 으그? 아그? 여기다 놓고 해봐, 여기다 놓고. 자, 도마에 놓고. 응. 응. 그치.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 칼 넣어야지. 잘 안 돼? 어려워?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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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잘 안 돼. 됐다, 됐다. 들어갔다. 잘라. 도마에 내려놓고 잘라봐. 어. 아, 잘 안 돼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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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잘라, 잘라. 여기 내려놔. 여기 내려놓고 잘라. 자, 잘라, 잘라봐.